이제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이 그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한 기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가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입었나니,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을 인하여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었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도다. 너희 믿음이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저희들에게 생명을 주시고 새날을 주시고 새 아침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주의 은혜를 힘입어 하나님 앞에 나와드리는 저희들의 경배와 찬송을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말씀하신 대로 저희들이 구원의 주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인하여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는 삶을 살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늘 주님을 바라보고 늘 주님을 생각하고 늘 주님께 나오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85장 부르시겠습니다. 새 찬송가도 85장입니다. 85장 찬송하시겠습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내 맘이 좋거든 주 얼굴 올 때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여 귀하신 이름은 천지의 온갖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 회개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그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와 또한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3편 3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45면 시편 63편 3절에서 11절의 말씀을 찾아서 교독하시겠습니다. 시편 63편 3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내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인하여 내 손을 들리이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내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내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밤중에 주를 묵상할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습니다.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거이 부르리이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는 자는 저희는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이 세력에 붙임바 되어 실랑의 밥이 되리이다. 다 즐기시겠습니다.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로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서로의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서로 축복하시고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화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 교육부의 김엘리 전도사님, 영아 유치부 전도사인데 그 아버님 한학수 장로님이 지난 수요일 날 향년 84세로 소천하셔서 장례식이 오늘 우리 샬롬교회 본당에서 오후 4시에 있습니다. 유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국에서는 한 시대를 풍미했었던 여의도 순복음교회 조용기 목사님이 한국 날짜로 오늘 9월 14일 날 소천하셨어요. 향년 86세이시더라고요. 정말 위대한 설교가이자 한국교회의 큰 목회자가 돌아가셨습니다. 한국교회에서는 큰 상실이라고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 말씀 시편 63편 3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생명이 정말 귀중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어떻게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더 귀하다고 할 수 있을까? 주의 인자가 정말 생명보다 더 귀한 것인가? 그럼 우리가 생명을 어떻게 얻게 되었죠? 우리가 주의 인자로 생명을 얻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좇아 그의 인자를 좇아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생명 얻은 것 주의 인자로 얻은 거죠, 여러분. 주의 인자가 없었다면 우리는 생명을 얻지 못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생명이 지금까지 보존되고 유지되는 것도 주의 인자 때문이죠. 여호와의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주의 인자 때문에 우리가 진멸되지 않고 우리 생명이 살아서 지금까지 보존되고 유지되고 있는 것이죠. 이 땅의 삶을 떠나게 될 때 우리가 어떻게 영생에 이르게 된다고요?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긍휼이 바로 인자입니다. 우리가 영생을 얻게 되는 것도 주의 인자 때문이니 정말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더 귀한 거죠.
아침에 주의 인자로 우리를 만족케 하사 우리 평생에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하나님 사람 모세의 기도가 바로 그랬습니다. 아침마다 하나님 전에 나와 주의 인자로 우리가 만족함을 얻으면 우리 평생 즐겁고 기쁘게 살 수가 있으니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정말 모세의 신앙하고 다윗의 신앙이 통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주의 인자를 힘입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아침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온 것도 주의 인자를 얻기 위해서, 하나님, 이 아침에 저희와 저희 자녀들과 저희 교회에 주의 인자를 베푸소서 기도하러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6절 말씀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6절 말씀 시작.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밤중에 주를 묵상할 때 하오리니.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밤중에 주를 묵상할 때 하오리니. 주를 기억하고 묵상하라. 주를 기억하고 묵상하라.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늘 주님을 기억하고 또 늘 주님을 묵상하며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루 24시간을 주셨을 때 과연 내 24시간 중에서 얼마 동안, 얼마만큼의 시간 동안 내가 주님을 기억하고 묵상할까? 한번 잠깐 속으로 자가진단을 해보세요. 나는 얼마 동안 주님을 기억하고 묵상할까? 한 시간쯤 될까? 한 30분은 그러한가? 아니면 10분만이라도 내가 주를 기억하고 묵상하며 살아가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루 주어진 24시간 동안에 내가 주를 기억하고 묵상하는 시간이 얼마일까? 이것이 우리 신앙의 지수가 아니겠습니까? 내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얼만큼 주를 기억하고 주님을 묵상하며 살아가는가, 거기에 달려있는 거죠. 구주를 생각만 해도 내 마음이 좋거든 그 얼굴 배울 때야 얼마나 좋으랴. 참 회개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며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우리가 불렀던 찬송에 그렇게 나와 있는데, 과연 나는 어떻게 주님을 기억하며 묵상하며 이 인생을 살아가는가, 하루를 살아가는가, 한번 자문자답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주님을 묵상하며 살기에는 이 세상이 너무 우리 마음을 산란케 하고 분욕케 하고 요동케 합니다. 주님을 가만히 잠잠히 바라보고 묵상하기에는 이 세상이 내 마음과 생각을 너무 산란케 하고 내 삶을 요동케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세상 속에 살면서 주님을 기억하고 묵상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렇게 하라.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 화면에 나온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주를 기억하고 묵상하며 살려면 어떻게 하라고요? 예수를 바라보자. 일단 예수님을 바라봐야지 그 주님을 기억하고 묵상할 수 있지. 주님을 바라보지 않고 온통 세상 일에 우리 마음과 생각이 다 거기에 깔려 있다면, 우리 시선이 항상 이 땅 일에 세상 일에 내려 깔려 있다면 어떻게 주님을 묵상할 수가 있겠어요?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는데 어떻게 주님을 묵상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 그 뜻은 우리 믿음을 시작해 주시고 우리 믿음을 온전케 해주시는 주님, 그런 뜻입니다. 믿음의 개척자시요 완성자이신 예수, 황무지와 같은 내 마음밭에 믿음의 씨를 심어주시고 내 믿음을 출발케 하신 후에 그 믿음을 성장시켜 주시고 키워주시고 길러주셔서 마침내 온전케 하실 주님, 그런 뜻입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님은 어떻게 사셨다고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셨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도 우리와 같은 인간이셔서 그 쓰리고 아픈 치욕적인 그 십자가, 그 지기가 얼마나 괴로우셨겠어요. 어떻게 참으셨다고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바라보셨기 때문에. 주님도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바라보시고 현재의 괴로움을 참아내신 것입니다. 주님 앞에 있던 즐거움이 뭐예요? 주님이 십자가를 지시지만 부활의 영광에 이르게 될 것. 그리고 주님이 그 십자가 부활을 통하여 많은 아들을 이끌어 구원의 영광에 들이게 하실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바라보신 거죠. 주님도 그렇게 소망을 품고 사셨다면 우리도 소망을 품고 살지 않으면 현재의 어려움을 견뎌낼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여러분 세상에 살 때 부끄러움 당할 때 있습니다. 창피 당할 때 있어요. 수치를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너무 그것 때문에 마치 인생이 무너진 것처럼 그렇게 대하지 말라. 부끄러움을 개의치 말라. 개의치 말라는 뜻은 despise shame. 부끄러움을 멸시하라, 무시하라. 뭐 사람한테 모욕 좀 당한다고 그 때문에 내 심령이 무너져 내릴 하등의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남한테 욕 좀 듣는다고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말고 간단하게 그거 무시하고 지나가라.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삶의 비결이 아닙니까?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주님을 늘 기억하고 묵상하는 삶을 살리면 첫째로 예수를 바라보자. 둘째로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히브리서 3장 1절 화면에 나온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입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 믿는 도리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예수를 깊이 어떻게 하라고요? 생각하라. 여러분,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며 살아가십니까? 예수님의 인격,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생각, 예수님의 행위, 예수님의 삶을 깊이 생각하며 살아가세요. 그리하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일러주십니다. 우리의 믿는 도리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사도와 대제사장이 나오는데 사도는 보냄을 받은 자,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께로부터 우리에게로 보내심을 받은 사도, 그리고 우리에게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대제사장.
우리 한 구절의 말씀 속에서도 예수님을 깊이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믿는 도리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첫째로 예수를 바라보자. 둘째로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셋째로 예수께 나아가자. 히브리서 13장 13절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우리는 그 능욕을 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그가 누구예요? 물론 예수님이지. 예수님이 우리 때문에 능욕을 지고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신 것을 생각하고 우리도 능욕을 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예수께 나아가자. 그것이 바로 우리가 늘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을 묵상하며 사는 길입니다. 첫째로 예수를 바라보자. 둘째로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셋째로 예수께 나아가자. 그래서 늘 주님을 기억하고 늘 주님을 묵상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저희들이 여러 가지 세상 것들로 인하여 주님을 묵상하지 못하고 살고 있습니다. 회개하고 돌이키오니 저희들을 받아주시고 저희와 저희 교회가 늘 주님을 바라보고 생각하고 주님께 나오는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도 하나님, 저희 자녀들이 주를 기억하고 묵상하며 사는 자녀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사에 연약한 지체들의 건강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가 주님을 사랑하고 기뻐하여 늘 주님을 묵상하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한미 가정 상담소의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있을 장례식을 위해서, 유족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들 긍휼히 여기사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 놓고 우리 합심해서 1분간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저희들의 마음을 일깨워 주셨사오니 저희들이 늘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을 묵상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믿는 도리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도 주님을 바라보고 능력을 지고 영문 밖으로 늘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인자로 선물하여 주신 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주를 기억하고 주를 묵상하며 살게 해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